네, 안녕하세요. 다룸공인입니다. 아, 오늘 삼월 십팔일 월요일, 어, 저녁 지금, 어, 여덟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. 아, 오늘 마무리하면서 영상 한번, 어, 올려보려고요. 며칠 동안 유튜브 채널 개설했다고 인사도 드리고, 어, 이제 또 공시지가, 부동산 공시가격 관련해서 또 영상도 올리고 했었는데, 음, 아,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. 이게, 이게 보는 입장에서 실제 이렇게 만들고 업로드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일을 또 하면서 또 하려다 보니까요. 어, 실제로, 어, 영상을 이렇게 계속 또 찍고 올리는 게, 아, 이게 부담스러우면 안 될 텐데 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열심히 하는 거는 뭐 당연한데, 그래도 너무 부담으로 작용하면 다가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, 음, 이런 건 어떨까 싶어서요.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무슨 마치 일기 쓰듯이 제 얘기를, 음, 일기 쓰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하는 거죠. 어차피 그 안에 그 채널 처음에 이제 소개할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부동산 이슈에 대한 얘기도 물론 나올 수 있고요. 부동산, 어, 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계약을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, 계약하면서, 어, 있었던 일들, 뭐 특이사항들 이런 것들, 어, 그런 것도 말씀드리다 보면 부동산 계약할 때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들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또 뭐 한 두 달 정도 계속 지금 지키고 있는 것이 있는데, 실제로 많이 그 효과도 봤습니다만 걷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매일 만보, 많게는 이제 삼만 보 넘게 걸은 날도 있었는데요. 저희 집이 분당인데 여기 사무실 양재동까지 걸어와 본 적도 있었어요. 물론 일요일 날 그랬었습니다만. 그래서 그런 이제 걷기와 관련된 것도 한번 말씀을 중간중간 드려보고요. 주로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한 여섯 시, 일곱 시 조금 안 돼서 일어나가지고 러닝머신에서 한 시간 좀 넘게 걷습니다. 한 팔십 분 정도? 팔십 분, 팔십오 분 정도 걸으면 만보 정도가 되거든요. 근데 그걸 못 걷고 나와, 나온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이제 저녁 때 다 돼서 양재천을 한 1시간 정도 걸었어요. 어, 또 계약하고 사진 또 촬영하고 매물 또 현장 가가지고 답사하고 임장하고 이러다 보면 또 한 이삼천 보 정도는 기본적으로 걷게 되고, 그래서 매일 평균 한 만, 만 천, 만 이천, 좀 많게는 한 만 사천, 만 오천 보 정도 이렇게 걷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 제 걷기와 관련된 일상들을 좀 소개해드려보고, 어, 그렇게 자연스럽게 좀 한번 어떨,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계속 이제 영상은 올릴 텐데요. 또 이제 매물에 대해서도 좀 올리고, 그리고 장비를 이제 처음에 샀는데 사실은 조금, 음, 있는 것, 장비를 좀 있는 걸 좀 활용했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습니다만, 이왕 또 시작하고 언젠가 또 갖춰야 되는 장비들이라면 한번, 어, 이참에 그냥 시작할 때 사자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부동산 일을 처음 시작한 게 이천십사 년이었는데, 그때, 어, 제가 이제 소속공인중개사로 있던 강남의 이제 어떤 그 부동산 사무실이었는데, 그 사무실에서 공용 카메라로 이제 대표님들 거를 이제 같이 쓴 적이 있었어요. 그때 한 달 딱 쓰고 나서, 아, 이게 너무 좀 제한적이고 내가 찍고, 찍으로, 찍고 싶을 때 못 찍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사실은 첫 달 수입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? 그래도 뭐 열 건 이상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뭐 월세 기준이, 월세 위주였긴 합니다만. 그래서 첫 달 그 캐논 이오스 백 디 카메라를 샀죠. 일오팔공 그 렌즈까지 포함해서 팔십한 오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사서, 어, 두 번째, 세 번째 달, 어, 그 되기 전에, 훨씬 전에 그 본전을 뽑았습니다. 그래서 아, 역시 뭐 그 제가 이제 구독하고 있는 가전주부라는 그 채널을 보니까 그 유튜버께서 그 채널 아트에 인생은 장비빨이다라고 이제 적어놨는데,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하는 바 있어서, 그래서 그때 생각도 나고 해서 이번에 장비를 그 처음에 장비를 구입했거든요. 그래서, 어, 저기 뭐죠? 페이유 지식스 짐벌 플러스, 지식스 플러스 짐벌하고 고프로 지세븐 블랙 히어로 지세븐, 히어로 세븐 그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, 어, 워낙 이제 그 손떨방이 된다곤 하지만 그래도 짐벌을 좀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했는데, 어, 이게 자꾸 이렇게 부르르 떨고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. 상당히 좀 난감한데 갑자기 이렇게 찍고 있다가 툭 튄다거나 부르르 떤다거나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, 좀 당황스럽기도 한데, 조금 이제 모터 강도나 이런 걸 좀 잡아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어느 정도는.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도 많이 좋은 매물 좀 찍고 또 영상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그런 정도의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한번 제가 이렇게 어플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예, 바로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이게 거꾸로 보이는군요. 이렇게. 아, 이게 거꾸로, 거꾸로 보이네요. 어쨌건 그 만 오백사십오 걸음 이렇게 걸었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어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일기 쓰듯이 이렇게 그 동영상 업로드 한다고 했는데요. 어, 좀 도움이 되는 영상, 그리고 그 댓글을 통해서 많이 좀 소통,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영상 그 찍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어, 그럼 오늘 영상 이 정도에서 마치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